그냥 원장님 맘대로 해주시면 안 돼요?
내 맘대로?
네, 진짜.
안 가르쳐주고?
네, 재밌겠다.
생각한 게 있어?
아니, 원래는 여기가 이렇게 뜨잖아요. 그러니까 뜨는 걸 이렇게 뜨는 걸 여기만 이렇게 촉촉촉 해서 좀 이렇게 날렵하게 해볼까 했는데 이거 보니까 이건 지금 예쁜 것 같아요.
예쁘지? 근데 길이가 다 달라.
네. 뭐가 제일 마음에 드시는데요?
아, 이거 괜찮겠다 했던 거는 이런 느낌이나 이렇게 아예 이런 느낌이었거든?
네. 네.
잘려?
네. 얼굴 없는 미용사네. <laughs>
너무 저렇게 한 번에 가면 좀, 좀 아쉽지 않을까.
네, 이렇게? 네.
이렇게 뒤에 이제 보이는 요거 있잖아.
네. 네. 네.
요거 다 날려버리고 앞쪽도 조금 볼까지 끌어올려서 앞, 음, 앞머리 살려가지고 대신 좀 가볍게 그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?
네. 네. 네, 요 정도까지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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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네.
지금 보니까 뒤 머리가 엄청 기네. 왜 이렇게 빨리 자라지?
네, 많이 키 모르겠어요, 저도.
뭐 하는 거야?
저도 깜짝 놀랐어요. 집에밖에 안 있는데.
자, 염색은 하고 싶은 거야? 깔들은?
아예 진하게 해버리든가. 네.
여름을 대비 안 할 수 없어.
네.
컨텐츠 찍는 사람들이랑 색깔을 그냥 단순하게 가져가 버리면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?
네. 살짝만 색깔을 빼버리는 거. 색깔을.
탈색?
네. 해봐요. 개 살짝만.
살짝?
어.
뭐 생각한 거를 나한테 설명해줘야 내가 어설프게 밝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은 있어.
없어요. 네. 확 빨가야 돼요.
아예 그냥 좀 저렇게 가야지.
음. 얼굴 색깔에 저해가 되면 안 돼요. 그러면 그냥 네.
여름에 해, 여름에. 붉은색도 괜찮아?
네, 상관없어요.
붉은색 괜찮아?
네. 얼굴 컬러에만 그 누런 영향을 주지 않으면 돼요. 제가 옛날에 그 어설픈 빨간색을 했더니 그 시절에는 그렇게 지금처럼 퍼스널 컬러가 없던 시절이었어서 <laughs> 그냥 원장님 맘대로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그너 퍼스널 컬러. 내 맘대로?
네, 진짜.
안 가르쳐주고?
네, 재밌겠다.
그러면
서프라이즈.
아빠가 잘생긴 옛날, 예?
그러면 딸도 예쁜데.
어, <laughs> 너, 너 이거 너무 화가 나 있는데.
아, 아, 이거 습관이에요. 이거 할 줄 아세요, 이거?
못해. 그거 어떻게 해. <laughs> 너 그렇게 하지 마.
저 이거
편집할 때 진짜 힘들어. <laughs> 넌 쓸 게 너무 많더라고.
진짜 말 안 해주실 거예요?
응.
재밌겠다.
끝까지 얘기 안 해야지.
진짜요?
어.
짠 하실 거예요?
짠 해도 내가 봤을 때 이게 무슨 색이지? <laughs> 이럴 정도로.
어? 진짜로?
어.
근데 염색약 바르는 색깔 보면 그래도 어느 정도.
모르지, 모르지. 절대 모르지.
난 진짜 무지개색이어도 상관없어.
야, 미쳤다, 오늘 머리.
이거야 내가 원하던 거.
아, 너무 예쁘다. 아, 이대로 영원히 박제됐으면 좋겠다. 살면서 한 마리 중에 제일 짧아요. 응.
어, 제일 짧다고?
응.
점점 좀 더 짧게 자를 건데 나?
아, 진짜로?
응. 색깔 예쁘지?
네. 모카모스. 네.